Auto Vehicle Updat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컴팩트 에스유브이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성비 면에서 또 한 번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씨엑스 파이브는 한층 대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적용했는데요. 매끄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라인을 결합해 도로 위에서 더욱 공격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시그니처 프론트 그릴은 더 커지고 입체적으로 변했으며 양옆에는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자리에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공기역학적 실루엣을 강조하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스포티한 디테일이 어우러져 다이내믹한 매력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얇아진 테일라이트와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 그리고 듀얼 머플러로 세련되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쓰다의 정교한 감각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소재와 고급 가죽 시트 옵션이 제공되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편안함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면서 현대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십이, 삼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주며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더욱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쾌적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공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뒷좌석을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다양한 상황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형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효율성을 제공하고 터보차저가 장착된 이 점 오 리터 엔진은 이백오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발휘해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두 엔진 모두 반응성이 뛰어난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전 트림에 기본 장착된 i-Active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마쓰다의 스카이액티브 기술 덕분에 연비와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동급 에스유브이 중 가장 즐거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삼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터보 엔진과 프리미엄 옵션이 포함된 상위 트림은 약 사만 달러 선까지 올라갑니다. 우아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갖춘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는 스타일과 신뢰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마쯔다 씨엑스 파이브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가장 마음에 드신 기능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